우리가 어제 본 본문에서 예수님은 정결법의 폐지를 선언하셨습니다. 더 이상 외적인 것들로 정함과 부정함을 결정짓는 그런 규례를 지키는데 연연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예수님은 이방 지역인 두로로 가십니다. 오늘 본문은 두로와 시돈을 거쳐 데가볼리를 지나는 이방 땅에서의 예수님의 사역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사역은 예수님께서 유대인과 이방인의 장벽을 허물고 계심을 보여줍니다. 유대인들은 이방인을 부정하다고 여겨서 접촉하지 않았습니다. 이방인의 집에 들어가지도 않았고 이방인과는 함께 식사를 하지도 않았습니다. 이방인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지지 않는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방인을 부정한 자로 여기며 철저하게 외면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께서는 유대인과 이방인의 장벽을 허무시고 부정하다 여긴 이방인들에게 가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예수님은 먼저 두로 지역에서 귀신 들린 딸을 둔 한 여인을 만나십니다. 이 여인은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의 족속이었습니다. 철저한 이방인이었던 겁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께 나와 귀신 들린 자신의 딸을 고쳐달라고 탄원합니다. 그런데 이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은 사뭇 냉정해 보입니다. 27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27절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예수님의 이 말씀은 유대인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그리고 이방인인 이 여인을 개로 취급하고 있는 겁니다. 이 말씀은 복음 사역의 우선순위가 이방인이 아닌 유대인에게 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이 말씀은 이 여인의 믿음을 알고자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자칫 모독적으로 들릴 수 있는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 28절의 반응을 보입니다. 28절 함께 읽습니다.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아멘. 이 여인은 자녀에게 떡을 먼저 주는 것이 옳지만 상 아래 개들이 부스러기라도 먹지 않느냐 하면서 자신에게 은혜 베푸시기를 간구하는 겁니다. 자신이 개임을 인정하면서 부스러기라도 달라는 이 여인의 말은 대단한 믿음을 보여주는 말입니다. 겸손함과 더불어 간절한 열망을 담고 있는 믿음인 것입니다. 이 여인은 이방인이었지만 예수님을 향한 이런 믿음, 갈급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예수님은 그 믿음을 보시고 치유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이 사건은 부정한 이방 여인이라 하더라도 믿음으로 나오기만 한다면 얼마든지 예수님의 은혜와 능력을 경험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부정한 자들이라도 믿음만 있으면 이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정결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일대 전환을 이루는 사건입니다. 언약에 있어 외인이었던 이방인들도 이제는 비천한 개가 아니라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가 되어 하나님 나라의 축복에 참여하게 되는 겁니다. 이후 예수님은 두로지방에서 시돈을 거쳐 데가볼리를 지나 갈릴리 호수에 이르십니다. 이 갈릴리 호수는 서쪽 편은 유대인 지역이지만 동쪽 편은 이방인 지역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갈릴리 호수는 이방 지역인 데가볼리를 지나 이른 곳으로 갈릴리 호수 동편입니다. 한마디로 이방 지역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계속해서 두로, 시돈, 데가볼리의 이방 지역을 다니십니다. 정결법의 한계, 민족의 경계를 뛰어넘어서 차별 없는 사랑으로 사람들에게 다가가신 겁니다. 그리고 갈릴리 호수 동편 이방 지역에서 귀먹고 말 더듬는 자를 고쳐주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귀먹고 말 더듬는 자를 따로 데려가 고치시는데 이것은 사람들의 불필요한 관심과 그릇된 기대를 차단시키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예수님은 이 귀먹고 말 더듬는 자를 보시고 탄식하신 후 고쳐주십니다. 그리고 이 일을 알리지 말라 하셨습니다. 하지만 이 소식은 널리 퍼져나갔고 사람들은 놀라 탄성을 내지르게 됩니다. 귀먹고 말 더듬는 자를 고쳐주신 사건은 구약성경 이사야 35장 5절 6절의 예언이 성취됨을 보여줍니다. 거기 보면 메시아의 시대가 이르면 듣지 못하는 자가 듣게 되고 어눌한 자의 혀가 기뻐 노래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그 예언이 성취된 모습인 것입니다. 이미 예수님은 유대 땅에서 메시아 시대의 도래와 연관된 많은 치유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유대 땅이 아닌 이방 땅에서 그 예언의 성취를 보여주시는 겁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단지 유대인들만의 메시아가 아니라 이방인들의 메시아, 이방인의 구주도 되신다는 것을 알려주는 겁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한 민족인 유대인의 왕, 유대인만의 구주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유대인을 비롯한 열방의 왕이시고 온 세상 모든 민족의 구주신 겁니다.
사실 오늘 우리 역시 혈통으로 따진다면 유대인이 아닙니다. 혈통으로 본다면 이방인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대하여 외인이었고 정결법으로 따진다면 유대인 입장에서 개와 같은 자들이 바로 우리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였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구원의 복에 참여하게 된 겁니다. 우리는 이방인이었던 우리에게 주어진 이 은혜와 사랑에 먼저 감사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아울러 예수님은 모든 민족의 구주가 되시고 지금도 하나님은 민족과 혈통의 경계를 뛰어넘어 예수 믿는 믿음으로 구원의 역사를 일으키심을 알아야 합니다. 따라서 혹시라도 우리 마음에 개와 같이 여기는 자들, 장벽을 쌓아놓은 자들, 멀리하고 거리를 두는 자들이 있다면 그 모든 장벽과 장애를 다 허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부정한 이방인들을 향하여 가셨습니다. 개처럼 여겨졌던 이방인들을 향하여 은혜를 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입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가 그러한 사람이라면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우리 역시 우리 마음에 개와 같이 여기는 자들, 장벽을 쌓아놓은 자들을 그저 멀리 하고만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들을 멀리하는 마음을 내려놓고 쌓아둔 장벽을 다 허물어 트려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복음을 들고 그들에게 다가갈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 모든 열방, 모든 민족에게 예수의 복음을 들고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내가 멀리하고 장벽을 쌓아둔 그런 사람들에게 더욱더 예수의 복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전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렇게 살아가야 진정한 그리스도인입니다. 이를 꼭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 남은 인생 살아가실 때 받은 구원의 은혜에 감사 감격하면서 모든 사람에게, 특히 내가 거리를 두는 사람들에게 복음 들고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예수의 제자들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유대인과 이방인을 함께 불러 구원하시는 만민의 구주가 예수님이라는 것을 잘 알게 하여 주옵소서. 본래 이방인이었던 우리를 놀라운 은혜와 사랑으로 구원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구원의 은혜에 대한 감사와 감격이 오늘 하루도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나아가 오늘 우리도 열방을 품고 나아가는 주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히 내가 멀리하는 자들, 장벽을 쌓아둔 자들이 있다면 그 마음 내려놓고 장벽을 허물고 사랑의 복음을 들고 그들에게 다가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께 나와 엎드려 기도합니다. 간구하는 주의 백성들의 소리를 들으시고 긍휼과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부터 유치부, 유초등부 겨울 성경학교 시작합니다. 하나님, 성경학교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 충만한 성경학교가 되게 하시고 말씀 은혜가 충만케 하시며 아이들에게 놀라운 변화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수고하는 교육자 교사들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고 성령 충만한 가운데 성경학교 사역을 잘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